사 번입니다. According to a survey, 또 according to 또 나왔지. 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자, the most important aspect is, aspect 뜻이 뭐라고 했어? 면, 측면, 양상. 그랬지? 그래서 측면이라고 해석했고, 또 하나 그냥 여기서는 뭐 꼭 외워야 할 건 아니지만 respect라는 표현이 있어. 우리가 존경이라는 뜻이잖아. 근데 이 respect에도 측면, 양상, 면이라는 뜻이 있다는 걸 하나 알아두세요. 자, of a happy marriage, 행복한 결혼의 가장 중요한 측면은 is 입니다. 했고 뒤에 뭐 나왔어? not이 나왔지? 그럼 not A but B를 정리하시고, 그럼 not A but B는 뭐야? A가 아니라 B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죠? 자, 이때 꼭 기억할 건 A와 B는 항상 뭐의 형태야? 병렬의 형태가 되어줘야 된다 라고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how much financial security you have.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이 안정, 재정적 안정성을 네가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래서 이때 어, financial security 이게 뭐야? 경제적 안정감, 재정적 안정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how much housework you do, 얼마나 많은 집안일을 네가 하는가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죠? 나는 진짜 네, 난 많이 해요. 엄청나게. 나는 거의 내가 다 집안일 하는데. 자, the survey. 자, 그런 설문조사가 found, 발견을 했어. 알아냈어. that은 접속사. 커플들이, 어떤 커플들, who distribute the household chores evenly 까지 괄호 닫고 이렇게. 그 다음에 동사는 are가 이렇게 돼요. 그럼 이때 who는 뭐라고 했어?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러면 뭐 해야 돼? 수의 일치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앞에 couples 복수니까 distribute의 복수 형태를 썼다. 자, distribute 뜻이 뭐야? 그지? 분배하다, 나누어 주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뭐를? The household chores. 이때 chore는 뭐야? 허드렛 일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가정에 있는 일 하면 되겠죠? 가정일을. 자, 그 다음 여기서 핵심이야. 바로 이 evenly. 이거 무조건 엄청 중요해. evenly 뜻 아는 사람. 밑에서 뭐라고 돼 있어? 공평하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여러분들이 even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돼. 우리가 맨날 even은 뭐야? 심지어였잖아. 근데 얘가 형용사로서 균등한 또는 고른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evenly 하면 부사로서 뭐야? 고르게, 균등하게, 공평하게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지, 그지? 그래서 공평하게 분배를 하는 커플들이 are more likely to, be likely to 동사원형. 알죠, 이제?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Have a happy relationships. 그치? 행복한 관계를 가질 것 같다. 가질 가능성이 더 높다. 라는 것을 발견했다. 자, 그래서 more traditional ideas. 자, 더 전통적인 생각들. 뭐라는 생각이야? Of what contribute to a happy marriage, such as the amount of wealth and how many children the couple has. 까지 이렇게 묶고. 자, 그래서 동사는 뭐요? Were가 이렇게 동사 되겠지. 그러면 이 were 가지고 뭘래? 수일치 문제를 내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was일까요? were일까요? 이렇게 되겠지만, 여기서는 주어가 뭐야? Ideas가 복수이니까 이때 were라는 복수를 써야겠지, 그지? 어. 자, 다음에 what, 무엇이 contribute to a happy marriage, 그랬죠? 자, 행복한 결혼 생활에 기여하는 것에 관한 전통적인 생각들, 그랬죠? 그래서 이때 이 what을 선포관이라고 하셔야겠네. 그럼 뒤에는 무슨 문장이? 그럼 해석은 것, 그리고 같은 말로 네, the thing which라는 게 있죠. 자, 그래서 contribute to happy marriage. 자, 행복한 결혼 생활에 기여하는 것에 대한 전통적인 생각들이 하면 되겠지? 자, such as 뜻이 뭐야? 뭐뭐 같은 이란 표현이죠. 자, 뭐 같은 the amount of wealth, 부의 양, and 그리고 how many children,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the couple has, 그 부부가 가지고 있는가 같은, 자, 그러한, 자, 이 전통적인 생각들이 이렇게 되겠지, 그죠? 뭐에 대한 행복한 결혼 생활에 기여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전통적인 생각들이 were less important, 뭐다? 덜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 이 more, less 이걸 가지고 시험에 어떻게 내요? 여기다가 more 쓰는 거 이렇게 더 중요하다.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래서 이런 걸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ore냐 less냐 이런 거 나오면 항상 그 부분 잘 확인해서 내용 정리해 주셔야 돼요.